안녕하세요. The Knitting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뜨개질을 하다가 중간에 매듭이 풀렸거나 또는 실이 끊어졌을 때 수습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이렇게 메리야스 뜨기를 떠났어요. 만약 중간에 매듭이 풀어졌다면 이런 식으로 한 올이 끊어져 있겠죠. 이렇게 한 올만 끊어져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끊어진 부분을 이렇게 옆으로 하나씩 빼주세요. 한 번에 잡아당기지 말고 한 올씩 다른 실과 매듭을 할 수 있을 정도로 5cm 이상 풀어주세요. 반대편도 이렇게 두세 코 정도 풀어주면 돼요. 한 번에 잡아당기지 말고 한 올씩 한 올씩 해서 제가 먼저 이렇게 실을 끊어서 풀었어요. 그러면 실에 있는 방향이 위에 있을 수도 있고 아래에 있을 수도 있고 또는 뒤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저랑 같은 방법으로 하기 위해서 실을 이렇게 위에까지 빼놔주세요. 위에 있는 코에 올 수 있도록 조금 더 풀어서 실을 이렇게 앞쪽으로 빼주세요. 저와 똑같은 방법으로 하기 위해서 이렇게 위에 있는 실 가운데 잘려진 실이 나올 수 있도록 한 다음에 몸판이랑 똑같은 색 실을 몸판 뜨는 그 실로 껴주세요. 저는 지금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른 색 실을 사용하는데 여러분은 지금 몸판의 실과 같은 실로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른쪽에 처음에 나와 있는 실, 지금 편물의 방향은 여기가 아래고 여기가 위에예요. 이렇게 떠가는 방향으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위쪽에 있는 코 사이에 마지막 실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실이 나와 있는 방향 그대로 그 코에 마지막 실이 있는 코에 사이로 바늘을 아래에서 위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다른 가닥에 걸리지 않도록 아래에서 위로 바늘을 통과시켜서 앞쪽으로 빼주세요. 그리고 지금 바로 매듭을 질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지금 풀어진 실은 옆쪽에 두고 이게 조금 걸리적거려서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제가 임시로 옆에다가 좀 꽂아 둘게요. 이렇게 이 실은 그대로 둔 상태에서 지금 마지막 실이 나온 곳으로 바늘을 이렇게 빼냈어요. 이 실도 나중에 매듭을 질 거기 때문에 여기에 충분한 길이로 10cm 이상 남겨놓고, 그 다음에 바로 아래 보이는 코, 이렇게 한 가닥만 들어있는 코가 있죠. 이 코에 바늘을 위에서 아래로 왼쪽 방향으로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왼쪽에 보이는 코에 코가 이렇게 똑바로 펼쳐 있어야 돼요. 코가 이렇게 돌아가면 아래가 꼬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아래쪽 부위, 이 부분이 살짝 열려있는 이 똑바로 된 상태로 둔 여기에서 오른쪽 한 가닥만 있는 곳에 위에서 왼쪽 방향, 앞에서 뒤로 넣어서 왼쪽으로 빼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첫 번째 코에 뒤에서 앞으로 빼주세요. 이때 다른 코가 풀어지지 않도록 왼손으로 잡거나 이거를 바늘에 따로 끼워서 하면 조금 더 편하겠죠. 잘 보여지도록 저는 이렇게 이 상태로 할게요. 뒤에서 앞으로 빼내고, 그 다음 여기에서 너무 세게 당기면 이 부분만 확 오그라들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코와 길이를 비슷하게 당겨주면 돼요. 그 다음 다시 위에 우리가 처음에 실이 나왔던, 바늘이 나왔던 이 코에 지금 매듭이 있는 이 실이 걸려 있는 이 부분에 위에서 왼쪽 방향으로 다시 넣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빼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 위에 있는 코는 아래에서 위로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넣고 바늘을, 그 다음에 다시 아래쪽에 지금 마지막에 하얀 실이 나온 이 부분, 여기에 다시 위에서 왼쪽으로 넣어서 그 다음 코에 뒤에서 앞으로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반복하면 되는 거예요. 이번에는 다시 위에 마지막에 하얀 실이 걸려있는 부분에 위에서 뒤로 이렇게 왼쪽 방향으로 빼내고 왼쪽에 있는 코를 뒤에서 앞으로, 그러면 이번에는 다시 아래 차례죠. 같은 방법으로 계속 반복하면 돼요. 아래에는 위에서 왼쪽 방향으로 빼고 뒤에서 앞으로 빼고, 위에도 가운데로 넣어서 왼쪽으로 뺀 다음에 뒤에서 앞으로 빼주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여기에 잘라진 실이 나와 있는 부분까지 하면 돼요. 그 부분까지 뒤에서 앞으로 나오고 다시 아래쪽에도 보면 이렇게 벌어져 있어요. 마지막 이 부분에 넣고 다시 왼쪽에 지금 왼쪽 풀어지지 않은 부분에 보면 여기도 한 가닥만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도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빼주고, 그 다음 여기에서 마지막은 이 실이 나와 있는 그곳으로 뒤에까지 통과를 시켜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다 된 거고 이제 매듭만 다시 정리하면 돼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된 상태잖아요. 여기에서 이 실들을 뒤쪽으로 빼주세요. 이렇게 뒤에 지금 이 앞에 실을 살짝 당겨보면 뒤에 당겨지는 게 있거든요. 그 부분을 빼면 돼요. 그럼 이렇게 빼주고 여기도 이렇게 이 실을 당겨보면 어디서 당겨지는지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러면 그 부분을 다시 이렇게 뒤쪽에서 빼주면 돼요. 너무 세게 당기지 말고 살살 당기면서 이 실이 맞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빼주면 돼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앞에는 감쪽같이 연결이 됐고 뒤에 이제 매듭만 정리하면 돼요. 여기에서 다 했고 이 부분에 이 실 두 가닥을 잡고 이렇게 두 개를 묶어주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묶으면 이제 앞에서 봤을 때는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연결이 잘 되죠. 그리고 처음부터 매듭을 하고 하면 여기 실 길이가 조금 달라서 여기가 느슨하거나 당겨질 수 있어요. 이렇게 다 하고 매듭을 하면 조금 더 평평하게 되니까 뜨개질을 할 때 실을 새로 잇거나 할 때는 이런 방법을 쓰면 좋아요. 그래서 여기 이쪽 부분도 두 실을 묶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묶고 그 다음에 남은 실들은 뒤에 정리하면 되겠죠. 여기서도 옆으로 실 정리를 예쁘게 한다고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만 쭉 하게 되면 한쪽 실만 당겨질 수 있어요. 이럴 때는 약간 사선으로 이런 식으로 뒤에 가닥만 떠서 사선으로 숨겨주게 되면 앞에서도 오그라들지 않고 한쪽으로만 이렇게 치우쳐지지 않아요. 그래서 티가 덜 나니까 이런 방법으로 숨긴 다음에 나머지 부분은 잘라주면 돼요. 그래서 이런 하나하나 다시 정리를 따로따로 해주면 이렇게 감쪽같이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